안녕하세요. 신미애 약사입니다. 오늘은 이미 살이 쪘는데 운동도 열심히 하고 식단도 하는데 도저히 살이 안 빠진다 하는 분들이 보시면 좋을 영상입니다. 보통 이런 분들은 다이어트 정체기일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다이어트 정체기에 계신 분들, 지금 이상으로 더 많은 운동과 더 빡센 식단은 도저히 할 수 없다 하시는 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무조건 덜 먹고 많이 움직이면 자연스럽게 살이 빠진다고 생각하는데요. 다이어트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무리 덜 먹고 많이 운동을 해도 살이 안 빠지는 순간이 꼭 오잖아요. 거의 절식을 해야 빠지는 정도? 대체 왜 이런 좌절스러운 일이 생기는 걸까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잘 몰랐지만 다이어트 할 때 꼭 알아야 할 핵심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로 호르몬과 대사작용인데요. 호르몬과 대사작용을 고려하지 않고 극단적으로 운동을 하거나 극단적으로 식단 조절을 하는 거는 오래 할 수도 없거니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요요현상이 오기도 쉬워서 효과가 떨어지는 방법이에요. 건강에도 좋지 않고요. 그렇다면 다이어트에 관련된 대사호르몬은 어떤 호르몬일까요? 바로 인슐린입니다. 인슐린은 췌장의 베타세포에서 분비돼서 탄수화물과 지방대사를 조절하는 호르몬인데요. 우리 혈액 속의 포도당, 혈당이라고 부르죠. 이 혈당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이 포도당이 에너지원으로 쓰이게 해주고 또 포도당을 저장 형태로 저장시켜주고 몸에서 더 이상 뭔가가 분해돼서 포도당으로 나오지 않게 해줍니다. 이거를 하나씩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음식을 섭취하면 인슐린이 혈액 안으로 분비돼서 혈액 속의 포도당을 근육을 포함한 말초 조직세포 안으로 싹 넣어서 에너지로 사용되도록 해주고요. 또 이러고도 남은 당을 모아서 간과 근육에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을 해주는데, 글리코겐은 포도당이 아주 여러 개 이제 뭉쳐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글리코겐으로서 체내 저장 용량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당을 중성지방 형태로도 바꿔서 인슐린에 잘 반응하는 인슐린 감수성 조직인 간과 복부의 지방 조직에 중성지방 형태로 저장을 시켜줍니다. 또 이렇게 저장하고 쓰이게 하는 것 외에도 지금 혈액에 있는 포도당이 먼저 몸에서 사용될 수 있도록 기존에 저장되어 있던 글리코겐이나 지방이 포도당으로 분해되는 것을 억제해주는 것도 인슐린의 주요한 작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우리 몸은 식사를 하지 않아도 필요하면 간에서 포도당을 합성해서 에너지원으로 쓰는 기술도 갖고 있는데요. 인슐린은 간에서 포도당을 새로 합성해서 혈액에 내놓는 것도 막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인슐린은 당을 혈액에서 세포 안으로 넣어주고 또 글리코겐이나 지방으로 저장도 시켜서 없애주고, 역으로 글리코겐과 지방이 포도당으로 다시 나오는 거는 또 억제해주고 당이 체내에서 새로 만들어져 갖고 혈액으로 유입되는 걸 막아주는 방식으로 이 혈액 안의 포도당, 혈당을 일정 수준으로 맞춰줍니다. 만약에 인슐린이 이렇게 혈당을 잘 조절해주지 못한다면은 과량의 당분이 혈액 속에 계속 머무르게 되고요. 당장은 당이 소변으로 빠지기 시작하면서 피로감을 느끼고 소변도 좀 잦아지고 극심한 공복감을 느낀다거나 시야가 흐려지는 증상 같은 게 나타날 수가 있고요. 심하면 토가 나오고 설사나 복통을 호소한다든지 아니면 호흡이 가빠오면서 고혈당성 혼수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이제 혈당 조절이 안 되면 뇌나 심장이나 말초혈관이나 눈이나 신장, 신경 같은 데 손상을 주게 됩니다. 인슐린은 이처럼 우리 몸을 높은 혈당으로부터 상하지 않도록 지켜주는 좋은 호르몬인데요. 이런 인슐린이 어떤 식으로 살이 잘 안 빠지는 것과 관련이 있을까요? 이거를 식욕의 측면에서, 그다음에 스트레스 받을 때 인슐린의 작용 측면에서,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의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슐린과 식욕의 관계를 한번 살펴볼게요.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과도한 인슐린 분비는 저혈당을 일으켜서 우리를 갑자기 배가 고프게 한다는 거예요. 이런 거는 일상생활에서 경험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떡볶이나 달짝지근한 조미료가 많이 들어간 음식을 야식으로 먹고 잔 다음 날 아침에 배가 고파서 일찍 깬다거나 보통 때보다 더 허기가 지잖아요. 이게 바로 탄수화물과 단당류 폭격을 맞은 우리 몸에서 높아진 혈당을 해결하느라고 밤사이에 인슐린이 너무 많이 나와서 자는 동안 저혈당이 온 증상이거든요. 이런 증상은 낮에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이 그림을 보시면 우리가 건강한 식사를 하면 혈당이 적정 수준으로 천천히 오르고 인슐린도 적정 수준으로 분비되었고 다시 혈당을 정상으로 낮춰주게 되는데요. 만약에 우리가 혈당을 확 올리는 음식을 점심에 먹었다, 아니면은 후식으로 단음료에 케이크를 먹었다, 그러면 이 확 오른 혈당에 몸이 놀래서 인슐린 분비를 확 증가시켜요. 이거를 인슐린 스파이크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인슐린 스파이크가 오면은 혈당이 또 너무 낮아져갖고 저혈당이 와요. 그래서 분명히 점심을 많이 먹었는데 금방 허기가 지고 오후 4시쯤에 또 간식이 당기고, 이런 악순환 고리에 빠지면 단당류 먹고 또 금방 배고프고, 그럼 또 탄수화물 먹고 또 배고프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또 인슐린이 기가 막힌 게 이렇게 불필요하게 많이 먹은 탄수화물을 지방으로 아주 잘 저장해 주거든요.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과도한 인슐린 분비를 조심하셔야겠죠. 또 이런 과도한 인슐린 분비는 렙틴이라고 불리는 식욕 억제 호르몬에 우리 몸을 둔감하게 만들기도 하는데요.
렙틴은 원래 몸에 저장된 에너지가 충분할 때 지방세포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호르몬 총괄부서인 뇌의 시상하부에 가서 이제 저장된 에너지가 많으니까 그만 먹고 에너지를 좀 태워줘 라고 메시지를 보내는 역할을 하는데요. 또 반대로 다이어트를 해서 지방 조직이 줄어들면 렙틴 분비가 감소하고 이걸 뇌의 시상하부에서 인지해서 식욕이 촉진되고 에너지가 더 잘 축적될 수 있게 자꾸 누워서 쉬어라 하는 메시지가 또 온몸에 전달되고, 그럼 또 살이 찌고, 이런 식으로 우리 몸의 체중 균형에 있어서 역할을 하는데요. 몸에는 네거티브 피드백이라고 해서 결과물인 물질이 너무 많으면 이제 그만 만들어 라는 네거티브한 신호를 앞단에 이제 합성 과정에 보내서 신경 전달 물질이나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는 시스템이 있어요. 근데 렙틴이랑 인슐린이 네거티브 피드백에 대한 신호 전달 체계를 공유를 하기 때문에 혈중 인슐린 수치가 너무 높으면 렙틴 신호가 뇌의 시상하부에서는 전달이 안 되게 돼요. 쉽게 말하면은 인슐린이 많아갖고 인슐린 신호등에 빨간불이 켜졌는데 렙틴이 덩달아서 거기서 신호등을 못 건너고 역할을 못하는 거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렙틴이 뇌에 지방이 넘쳐나니까 이제 그만 먹어 이런 신호를 보내도 전달이 잘 안 되고, 그럼 뇌는 지방이 부족한 상태로 착각을 해가지고 지방을 계속 늘리려고 해요. 이걸 렙틴 저항성이라고 부르는데요. 렙틴 저항성이 생기면 식욕 조절이 잘 안 되고 신진대사가 떨어지고 지방이 잘 축적되는 몸 상태가 됩니다. 렙틴 저항성은 고인슐린 혈증이 가장 큰 원인이긴 하지만 그 외에도 만성 스트레스나 수면 부족이나 근육량 감소 등으로도 생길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인슐린은 식욕과 연관이 많은데요. 잘 이해가 되셨나요? 이거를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해보면 인슐린 너무 많이 나오면 저혈당이나 렙틴 저항성이 생겨서 식욕 조절이 잘 안 되고 살이 잘 안 빠지는 대사 상태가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왜 많이 먹지도 않는데 살이 안 빠질까? 왜 이렇게 나는 식탐이 많을까? 하시는 분들은 혹시 인슐린이 스파이크 치고 고공행진하게 하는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을 갖고 있진 않으신지 한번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을 가져야 인슐린과 잘 협업해서 살을 좀 더 수월하게 뺄 수 있을까요? 의외로 간단하고 효과 좋은 생활수칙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단당류나 정제탄수화물 같이 혈당을 확 올리는 혈당지수가 높은 음식을 줄인다. 그 두 번째, 만약에 그런 음식을 먹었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먹고 바로 움직이고 걸어준다. 먹고 바로 걸으면 혈당이 그렇게 많이 솟구치지 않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 음식을 먹을 때 식이섬유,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섭취를 한다. 식이섬유는 소화관에서 혈액으로 당이 흡수되는 걸 느리게 해줘서 혈당이 완만하게 올라가게 해주고요. 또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탄수화물 섭취량을 좀 줄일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네 번째, 야식으로 설탕이나 정제된 탄수화물을 먹지 않는다. 너무 배가 고파서 못 참겠으면 차라리 닭가슴살이나 소고기나 치즈 같은 단백질을 먹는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수면이 부족하거나 근육이 부족해도 렙틴 저항성이 생겨서 살이 잘 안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잠을 푹 주무시고 적당한 근육 운동을 해준다.